오늘은 Water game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. 이 탄! 예! 거기 잔디 좀 데려야 되는데 안 돼?
시, 시작!
시작! 야, 쟤는, 야, 어디다 싸, 어디다 싸, 그 통에다가.
아빠, 엄마처럼 똑같이 해요.
<laughs> 야.
좋았어.
그만. 자, 보자. 누가 이겼나.
아빠가 마지막으로.
보자. 오, 비슷해. 예룬이가 조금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.
안 돼, 아니에요. 저도 쬐끄만 더.
준비 시작. 봤지?
<laughs>
아빠 이 정도야. 두 번.
어, 열세 번.
열세. 열네.
애들이 무거워, 이제 열. 이제 그만해. 쟤네 못 들어.
물이 너무 많아, 애들이.
어.
물이 너무 많아.
어! 어, 근데 비슷해.
와, 진짜 되게 웃긴다, 이거 진짜.
<laughs>
똑같아.
와. 여기 가운데를 봐봐. 여기 한치 오차도 없이 똑같아.
준비 시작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더, 더, 더. 뭐야? 야, 이거, 이거 아니야.
오. 야, 천천히 해. 예를처럼.
세게. 입으로만 불어야 돼요. 옆에서. 물을 더 넣어. 어, 성공. 어, 하륜이 마지막? 오케이. 아빠 두 번째는
두 개입니다, 두 개, 두 개. 아, 이제 넘어졌어.
<laughs> 뭐야?
예! 막판에 엄마가 승리!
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물, 어, 뭐야?
한 번.
나도 마시고 싶어.
예룬이.
네.
예린이 차례.
어, 어, 하나. 벌채.
끝. 한 번. 아, 맞다. 엄마도 해야지.
아, 진짜 안 넘어가네, 그거. 예.
아, 도진이 하나 안 됐다. 마지막 예린이 한 번 더. 어, 어.
했어.
뭐?
했다.
예린이.
아빠와 아들 대결 준비!
예.
시작!
야, 너 물 뭐 넣고 시작하는 게 어딨어?
아빠랑 하린이 아빠.
아유, 천천히 해도 되겠네. 아유, 천천히. 아빠 좀 도와줄게. 자, 물, 물을 부어야지, 물을 부어야지. 이렇게 물을 부어야지, 물을.
오, 오, 오.
뭐야? 소리 지르지 마. 그만, 그만.
난장판이 됐습니다. 난장판.
안녕.